동시를 읽어요. 오늘의 동시는 한상순 시인의 동시집 세상에서 제일 큰 키에서 뽑았습니다. 부끄럼타는 별. 밤하늘 보며 소원을 빌겠다고 별이 똥 누길 기다린다. 1시간, 2시간. 기다려도 기다려도 별똥 구경 못하겠다. 그래, 그렇겠지. 별도 누가 볼 때 똥 누는 건 부끄럽겠지. 우리 잠자러 가면 그때 맘 놓고 보려는 거지. 별이 똥을 눈다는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. 동시 한상순, 동시낭송 강순예, 배경음악 작곡 연주 전영준이었습니다.